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오랜만에 화음으로 한번 달려봅시다. 자, 지민이부터 오프닝.
여러분들을 위해서 쉽게 가겠습니다.
네.
허브형 틀렸어요. MC가 틀렸어요. 네, 처음부터 다시 가겠습니다.
네가 잼해. 달려라 방탄! 저희가 이곳에 특별한 친구들을 만나러 왔다고 들었습니다. 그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또 도와주실 분들이 왔다고 하는데요. 일단은 그 분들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아우, 빰빠라빠빠 빠빠라바.
와.
와, 와. 저희와 함께할 그 친구들도 한번 같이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강아지 나와주세요.
강아지들.
와. 자, 우리 친구들이 다 모인 것 같은데. 장난 아니에요, 지금.
아니, 지금 저 마이크 때문에.
한 친구가 예. 마이크가 뭔 줄 알고.
진정 좀 해, 뭐야.
네.
저 마이크가 아주 대형견인 줄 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만 우리 친구들 모였으니까 친구들 소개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소개 한번 해볼까요?
우리 첫 번째 강아지부터.
첫 번째 강아지. 이름 폴리고요.
이름 폴리고요.
폴리. 폴리야? 폴리, 아 진짜 너무 귀여워요.
아, 리트리버, 리트리버.
리트리버.
리트리버예요.
와. 그럼 한번 바로 다음 친구. 영국 강아지. 영국 강아지 맞죠?
되게 멋있게 생겼어요.
셀레는 직접.
그러니까 그럼 바로 다음 친구. 야, 저희가 좀 아는 종인 것 같아요. 네.
비숑, 비숑.
아니, 푸들이에요.
비숑. 아, 푸들이에요.
아, 푸들이에요? 미안하다.
미안하다.
푸들이에요?
자, 다음 친구. 아, 다음 다크호스나.
다크호스. 야, 방송을 알아.
야, 완전 이거 완전. 자기 주장이 확실하네요.
야, 내 차례다 이거죠.
네. 야, 자기 소개를 직접 해. 이야.
네, 자기소개 잘 들었고요.
아, 그렇다고 하네요.
네.
네, 다음 친구 한번 소개해 봅시다. 어우야.
보더콜리고요. 이름은 누리입니다. 누리.
누리.
누리야.
와.
자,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견종입니다. 보더콜리.
보더콜리. 그럼 바로 다음 친구. 아, 익숙한 친구죠.
웰시코기.
네.
견종은 웰시코기고요.
네네네.
이름은 초파입니다.
초파.
초파. 아, 초파 좋아하지.
오.
초파! 너무 귀여워요, 제.
그러니까요. 그럼 바로 다음 친구.
견종은 래브라도 리트리버고요.
아, 레브라도 리트리버.
여자아이예요.
여자. 했습니까? 네.
잠시만, 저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혹시 본인들의 반려견은 혹시 할 줄 아는 게 있나요?
아니, 어떤 거요?
저희 집 개는 이리 와도 모릅니다.
손.
아, 또 자랑하는 타임. 저희 강아지 하이파이브 합니다.
그 홀리는 비보잉을 합니다. 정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강아지들과 친해지기 전에 상식 퀴즈 몇 개 맞춰보고.
그렇죠. 우리 강아지랑 같이 하려면 뭐 상식 정도는 알아야죠.
그죠?
네.
네, 뭔가요, 상식이?
자, 첫 번째 퀴즈 내겠습니다.
아, 바로 들어가나요?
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갑니다. 네.
강아지가 시간을 느끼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저요! 배고플 때.
시간을 느끼는 방법.
방법이에요, 방법. 이거 에티켓 5 배워야겠네.
슈가!
시계를 본다.
진짜 그거 나올 줄 알았다, 진짜.
야, 너무 좋다.
아, 이거 배웠는데.
리액션 너무 좋다.
아, 갑자기 일어서가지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보고 있어.
그럼 좀 더 맞춰보자.
강아지는 시간을 똑같이 느낀다 그랬는데 계속.
온도?
굉장히 그런 거랑 약간 비슷해요.
냄새.
정답.
와! 거의 냄새로?
냄새로.
이제 후각을 통해서 공기 속 냄새를 맡고 시간의 흐름을 인지한다고 합니다.
아, 공기 속 냄새? 아, 공기의 냄새.
야, 진짜.
야.
진짜.
똑똑하네.
맨날 몇 시에 물어보면 정국이보다 낫다, 야.
야, 그니까.
지금 몇 시에요, 감독님?
<laughs>
자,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땡땡가 난다.
여드름? 알레르기?
트러블.
알러지? 알러지?
냄새가 난다.
화가 나 냄새.
털이 선다.
너 화나면 냄새 나냐?
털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털이 빠진다.
흰머리?
새치가 난다.
새치.
아, 진짜요?
아.
야, 그럼
와,
야, 너 진짜 되게 잘 주워 먹는다.
야, 너.
강아지는 사람의 표정을 읽을 수 있다, 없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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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있다.
있다.
있지.
있지, 이건 있어야지.
있다.
아니, 내가 슬프면 막 같이 와서 슬퍼해주고.
있다.
맞아. 내가
있다.
막 그런다니까.
우울하면 막 와서 막 애교 부린다고. 정답입니다.
아.
그 윤기 형 같이 표정으로 티가 안 나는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아, 근데
윤기 형은 기뻐도 이 표정, 슬퍼도 이 표정이라서.
제가 윤경 집에 가봤는데 윤경이 강아지를 보면 표정이 많이 바뀌어요.
아니야.
아, 자.
진짜요?
야, 내 마음이 얼마나 훈훈해지는데.
<laughs>
응? 네. 야.
자, 마지막 문제.
자, 이제 마지막.
강아지가 볼 수 있는 색은?
회색.
흑백, 흑백.
흑백, 흑백.
힌트를 드리면 세 가지 색을 볼 수 있습니다.
세 가지밖에 못 봐요?
그게 무채색이잖아.
땡.
자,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노란색, 파란색까지는 맞았어요.
노랑, 파랑, 검정.
노랑, 파랑, 검정?
아, 노란, 파란, 흰색.
노랑, 파랑, 회색.
노랑, 파랑, 초록.
와.
정답.
야, 받아먹기가.
오케이. 야, 너 아까. 자, 일단 우리 상식 퀴즈는 정국이가 두 개를 맞춰서 1등으로.
야, 오늘 정국이 활약 기대해 봅니다.
야, 정국아, 니한테 다 주는데?
와.
오, 야, 뭐야. 우와!
우와.
우와, 강아지, 너 부산까지 가야 돼, 이거 주러.
아싸, 나 이제 게임할 때 이거 뜯어먹어야 되겠다.
니가 먹지 말라고.
그러면 이렇게.
아, 구름이
이 친구가 받아가면 안 됐었는데, 아.
네. 자, 이제 여러분 강아지와 이제 파트너를 정하는 시간인데요.
네.
와우.
이제 한 친구씩 입장을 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강아지들이 먼저 다가가는 멤버.
나한테 유리하군.
좀 넓게 서 있을까요?
살짝, 예, 살짝씩만 떨어뜨려서.
감독님, 이거 지금 들고 있는 거 반칙 아닙니까 이거?
아, 야.
아, 알죠. 게임하면서 받았잖아.
야.
야, 이거 지금은 들지 말자 솔직히.
아, 지금 안 쓸게요, 안 쓸게요.
자, 한번 바로 첫 번째 강아지.
네.
들어오면 되고. 지금 신경도 장난 아니야, 지금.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자, 폴리야.
홀리야, 홀리야,
폴리야, 폴리야,
폴리야.
홀리야, 일로 와.
폴리야,
홀리야, 일로 와. 가자, 홀리야, 홀리야.
폴리야. 폴리야. 뭐야.
싫어, 싫어, 싫어.
아, 싫어! 이러고 갔는데?
홀리야,
폴리야. 폴리야. 지민이 아니야, 이 정도면?
네, 지민이와 폴리.
너 싫어! 이러고 갔어. 오.
홀리야, 가자.
폴리였나, 폴리?
폴리, 폴리.
빨리.
자, 폴리는 지민이랑 파트너가 됐고요. 아담이.
아담이.
아담.
아담이 와라, 먹을 거 많다.
아담아 와라!
아담,
아담 일로.
날 무시하지 마려.
어?
왔다, 왔다. 그렇지.
어!
아담아, 그렇지.
무서워, 안 돼. 예. 아담아.
자, 다음에
자, 푸들. 그 다음 미리.
미리요, 미리.
우리 홀리랑 리자 돌림이구나.
홀리랑 미리.
미리 일로 와.
미리 오세요.
미리 일로 와.
인형 같아.
일로 와요.
미리야.
미리 여기. 미리야.
미리야 일로 와. 미리야, 미리야 여기 여기. 일로 일로 일로.
아!
너무 귀여워.
정국이. 불안한 예감은 항상 틀린 적이 없지.
미리야 가자.
미리야 절로 가.
미리야 가자. 가자.
자, 이제 누리 차례입니다.
누리, 야, 제일 똑똑한 강아지.
누리.
제일 똑똑한 강아지. 누리, 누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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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리야. 아! 나 아니야, 나?
갔어.
저요, 저요. 오! 누리야, 일로 와. 일로 와.
아, 데미야.
누리야, 일로 와. 잘했어. 일로 와. 데미.
데미야.
다음 데미.
야, 데미야. 넌 안 구했냐? 아, 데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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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어떻게 불안한 얘가 틀린 게 아니야, 데미야.
아, 진짜 웃긴다.
일로 와, 너. 일로 와.
초빠야!
자, 초파,
초빠야, 일로 와! 초빠야!
우리 렘몬과 함께
아, 몽봉스. 반가워.
이제 기본적으로 5 에티켓 하기 전에 우리 파트너들과 함께 친해지는 시간을 한 30분 정도.
아, 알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친해져야 되지? 아담이 으악! 손. 그래, 고맙다.
봉봉아. 맞아, 맞아.
그만, 그만, 그만. 알았어. 없어. 그만.
아, 아이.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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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미리 타이어. <laughs> 안 하네. 미리 앉아. 미리 앉아. 야, 엎드려가 아니잖아.
앉아. 엎드려. 엎드려. 따라. 앞에 봐.
쭉! 쭉! 그렇지!
앉아. 앉아. 엎드려.
이거 귀가 매운 거예요.
아.
지금 거의 저는 몇 개 됩니다. 홀리 앉아. 홀리 앉아. 기다려. 기다려. 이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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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귀여워.
우와. 굴러. 하이파이브.
다리가 짧아서 좀 낮춰.
엎드려. 아, 일어서. 아이, 잘했어요.
하, 우리가 좀 보여줄게. 엎드려. 굴러.
미리야, 우린 보여줘야 되지 않겠니? 미리 앉아, 앉아. 일어서. 미리야, 하이파이브.
예!
<laughs> 잘했어요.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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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 Yes. 와, 잘한다.
일로 와. 에미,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에미. 이리 와.
누리 엎드려. 옳지. 누리야.
아담아 stand up. Stand up. 아담아 하이파이브. 아담아 하이파이브. 아담아. 아담아 일로 와. 일로 와 제발. 아담아 일로 와. 아담아. 아담아. 아담아.
자, 우리 한 3, 40분 정도 강아지 파트너 친구들과 함께 이제 교감해봤는데 어떠세요?
다들 어떠세요? 저는 거의 저 천재견입니다. 천재견.
얘가 집을 너무 좋아해요.
네. 거의 약간 사기 클래스. 봉봉 이리 와.
자, 그러면 우리 진이부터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이는 혈통 있는 개라서 영어로 해야 된대요. 네. 아담아 sit.
뭐야, 지금 영어로 해야 되네.
기다려. Wait. 기다려.
봉봉 이리 와.
아담아. 아담아. 아담아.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자, 이제 데미인가요, 데미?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기다려.
자, 뒤로.
오, 데미.
자, 멈춰주시고요. 자, 10초 세겠습니다. 1.
걱정과 다르게 말 잘 듣네요.
3, 4, 10. 축하드립니다. 합격했습니다. 칭찬 많이 해주세요.
데미야, 일로 와. 따라, 따라, 데미야 따라.
네.
출발로.
좋아요.
기다려.
놓으시고요.
기다려.
네, 이쪽으로 쭉 나오시면 됩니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1, 2,
기다려.
9, 10.
오!
합격했습니다.
축하, 축하, 그래, 그래, 그래. 축하한다, 얘가.
1.
9, 10. 네, 축하드립니다. 합격하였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누리야, 누리야, 누리야.
네, 합격하였습니다.
누리야, 일로, 일로, 일로.
축하드립니다.
옳지, 잘했어. 누리 따라.
1, 2, 3, 4, 5, 6, 7, 8.
오.
앉아.
아! 아쉽게도 2초 남기고 실패하였습니다.
잘했어요.
아.
기다려.
1, 2, 3, 4,
기다려.
오, 정국.
5, 10. 네, 합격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신 있으세요?
자신 있죠? 폴리, 폴리 일로 와.
자, 불러주시면 됩니다. 자, 오고 있는데요.
아이고,
네, 도착했습니다.
오,
잘했어요.
축하드립니다.
봉봉.
제발 일로 와.
네, 축하드립니다.
오. 누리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아이고, 에이스. 잘했어.
불러볼게요.
오.
네, 축하드립니다.
미래 일로 와.
오.
한 번에 잘 왔습니다.
야, 미리도 은근히 말을 잘 듣는다.
축하드립니다.
이리 와.
아, 형, 데미도 되게 말을 잘 듣네.
야, 데미 에이스야. 내 새끼라고.
누리야.
일로 따라. 일로 아담아.
아, 형, 그래도 오긴 오네요. 아유, 다른 데로 가네요.
일로 아담아. 아담아.
아쉽게도 실패하였습니다.
아니, 포기했어요.
오늘 진영 안 좋은데?
야, 아담이 목소리도 한번 들어본 적이 없어. <laughs>
우리 아주 다 잘하고 있습니다. 네, 거기서 돌아서 오시면 됩니다.
따라, 너 돌자, 돌자, 따라, 돌자, 따라.
누리 따라.
네, 갔다가
천천히
제발 돌아.
이리 돌아.
기다려.
따라 아담아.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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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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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네, 여기까지 합격까지 해주겠습니다.
오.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볼까요? 자, 누리야, 누리.
기다려. 시바입니다.
누리, 하우스, 하우스, 하우스.
자, 준비했고요.
그렇지.
1, 2, 시바입니다.
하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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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우스.
자, 준비했고요. 1, 2.
기다려. 잘했다. 데미 잘했다.
봉봉 하우스. 하우스.
<laughs> 안 가, 안 가, 안 가.
봉봉 하우스.
봉봉이 안 가잖아.
잘했다. 잘했다.
오, 지금 데미 활약하고 있어.
잘했다. 야, 데미 에이스라고.
봉봉 하우스.
아담아 하우스.
오, 아담이, 아담이.
오, 야, 아담아. 아담아 하우스.
자, 폴리, 폴리 하우스.
아, 오, 아담.
폴리 하우스. 자, 폴리 하우스.
아, 폴리 아까 잘했는데.
미리야. 미리야 하우스, 하우스. 가나요, 가나요, 가나요? 야, 왜 그 집에 들어가?
네, 미리 성공입니다.
초바 하우스. 초바 하우스. 초바 하우스. 초바 하우스. 나이스. 초바 문 닫아. 초바 문 닫아.
야, 문을 어떻게 닫아, 인간적으로.
먼저 누구 해보실 분 계신가요?
바로 갑시다.
폴리 가겠습니다.
자, 아담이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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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가지고 오자. 아담아. 그럼 내가 해볼게. 가져와. 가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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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와. 가져와.
자, 공 좋아야 돼. 자, 공 좋아. 잘 가.
잘 가.
안녕.
조심하고. 들어가고 연락해, 들어가서.
봉봉. 자, 불어.
실패, 실패, 실패.
자, 자, 미리야, 미리야 가자. 여기 저기. 아니, 하이파이브 말고.
기다려. 가자.
오. 잘 불었고요.
초바 여기 있네.
아니야, 안 물었어요.
초바 여기 있네. 초바 여기 있네. 초바 가져와. 초바 가져와. 초바 가져와.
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초바 가자.
누리 가자. 누리 가자.
아, 예.
아이고,
대박이다, 진짜.
누리 놔, 놔. 누리 놔.
안 놔.
놓을 줄은 몰라.
놔.
실패, 안 나왔어, 실패야.
옳지, 잘했어. 누리 일로 와.
그래, 애가 우직하네. 옆에 있네.
일로 와, 아담아. 힘들지? 손. 하이파이브. 그렇지.
지금 스티커를 보면 저는 일단 뭐 완벽하죠.
네.
저도 완벽합니다.
5개 완벽합니다. 이거 완벽팀입니다, 여기는.
아니, 우리 집 홀리는 교육 안 받아도 공 던지면 그냥 잘 물러오던데. 아니, 물어오질 않니, 얘가.
<laughs> 아까워요. 데미 아까워. 데미 오늘 잘했는데.
아, 사실 저는 좀 아까운 게 아까 전에 이제 저랑 둘이서 놀 때는 인사도 할 줄 알아요.
미리도 오늘 잘했는데.
이렇게 일어서기도 하고.
어떻게 인사해요?
잘하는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저희에게는 타이어도 합니다.
봉봉이도 다 배웠는데 관심이 너무 많고 어려서 되게 약간 어설퍼요.
아, 그렇구나.
네. 마지막 다크호스.
되게 이름 따라가네요. 진팀입니다. 저희 졌어요.
오늘 최종 우승자는 제이홉과 비인가요?
여러분 아직 남아있습니다. agility가 남아있거든요.
제가 보기엔
내가 봤을 때 agility 하면 진영이 이렇게 안고 뛰어야 돼.
그렇지. 거의 안고 뛰어야 되고.
아니요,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
아담이가 agility 하면 또 잘한대요.
어, 그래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로 뭐 agility로 넘어갑시다.
네, 바로 가봅시다.
Let's go!
네, let's go!
가자, 누리야.
아, 우리 폴리 잘했네. 아, 우리 폴리 진짜 잘하는데.
봉봉.
지민아 가져와.
와, 이거 뭐.
그럼 여기서 1등 한 사람이 저 상품 가져가는 거예요?
맞습니다.
오케이, 가자.
가자.
좋겠다.
저랑 에이, 뭐 있겠습니까? 바로 한번 가보죠.
가자.
우리, 어?
자, 우리 첫 번째 데미 시작합니다.
데미! 데미야!
카메라 또 카메라.
데미야, 일로 와. 데미야. 기다려. 가겠습니다. 데미.
자, 갑니다. 데미 갑니다.
Go! Go!
어떻게 너무 귀여워.
와, 진짜 대박이다.
잘했어! 다 먹어라, 다 먹어라, 다 먹어라.
왜 이렇게 찢어?
근데 쟤
힘이 나나 봐.
데미! 이리 와. 이리 와.
미리야. 쟤 나올 수 있어. 쟤 너무 아장아장 하는 거 아니야?
Go!
실패!
가자! Go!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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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뛰어줘야지,
뛰어줘야지, 뛰어줘야지 같이.
와, 진짜 귀여워.
그렇지. 거부 하나입니다.
점프, 점프! 점프!
와, 야, 잘한다.
야, 들어가, 들어가, 가자, 가자!
와, 귀여워.
와, 진짜 너무 귀엽다.
우와.
와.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마음이 저하된다.
하나.
무서워, 무서워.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진짜.
심장에 해로워.
잘했어요.
아까 궁뎅이가 진짜 대박이었어.
뛸 때, 뿅! 뛸 때, 뿅!
빨리 따라. 앉아. 기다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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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야, 야,
기다려. 초바야 따라. 따라, 따라. 초바야 up!
와!
Up!
와!
와, 엄청 빠르다.
초바야 up! 초바야 up! 초바야 wibble! 초바야 wibble! Wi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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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bble. 초바야 up! 초바야 터널! 초바야 터널! 초바야 라!
아, 어떡해. 뿅 안길 때 봤어? 와, 진짜.
자, 누리 기다려. 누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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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리 터널! 터널!
와, 진짜 멋있다.
누리 go! 누리 go! 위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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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브. 야야야야.
와,
위브
와, 진짜 멋있어.
자, 누리 누리.
와, 진짜 멋있어.
자, 누리 누리 up up. 가자 가자 가자.
덩치가 얘야,
누리 누리 가자.
와.
아담이도 시켜줘.
아, 누리 완벽합니다. 아, 누리 위브가 좀 아쉬웠다.
아담이도 시켜줘요.
그리고 홀리 다리가 길어가지고 잘할 것 같아 이거.
아니 혹시 해보고 싶은 친구 있으세요?
아담이 해야죠.
해보실래요?
아담이 그거 이거 잘한댔어요.
좋아.
아담아!
아담이 형 완벽하게 성공하면 선물.
가자 이번에. 야.
1등.
선물.
오케이. 진영 완벽하게 성공해야지 1등입니다.
왜? 야, 아담이 하지. 야, 아담이 끝장난댔어. 아담아 할 수 있지, 엄마. 손. 그렇지. 하이파이브. 그렇지. 됐어. 간다. 봤어?
봤어요. 아까보다 낫다. 가봅시다.
자, 아담아.
바로 나가죠? 잘 가.
아담아 쉬싸지 말고.
간식을 좀 줘야지.
먹이 한번 주고.
간식을 주고 해야 돼.
아담아.
고!
아담아.
와우 와우 와우.
진짜 한 번 안 넘어온다. 진짜 한 번 안 넘어온다.
아, 근데 누리 진짜 멋있다.
아, 내가 데미 귀여웠어.
근데 솔직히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초파고요.
초파랑 그 총총이 뭐냐 누구냐 총총이.
미리도 너무 귀여웠어.
야, 내 새끼 칭찬 못 받으면 이런 기분이구나. 빨리 아담이 칭찬 하나씩 해, 의무적으로.
아담이 역시 우아했죠.
아, 태형 아담이 칭찬 하나 해줘.
형 같았어요.
진짜 잘생겼더라.
야, 아담이 칭찬 하나 해줘.
아담 진짜 잘생겼어.
야, 아담이 칭찬 하나 해줘.
아, 우리 진영 왜 이렇게 잘생겼어?
야, 아담이 칭찬 하나 해줘.
아담과 이브?
와, 아담이 칭찬 하나 해줘.
야, 진영 같았어요.
야, 좋다. 칭찬인가?
Self diss, self diss.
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오늘?
아, 네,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아, 오늘 느꼈던 거는 저의 반려견과 함께 이 agility 하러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이게 뭔가 이게 마음이 약간 좀 몽글몽글하네요.
네네. 네. 그쵸.
뛰는 거 보니까. 약간 우리 어릴 때 운동회 하면 부모님이 우리 그런 느낌인 것 같아.
그쵸, 이게 다리 묶고 다리 묶고 이런 거 있어요.
뭔가 좀 마음이
안 되면 그냥 들고 가고 싶고.
마음이 좀 그래요.
들고 가고 싶었죠.
약간 부모 마음인 것 같아요 지금 약간.
네. 아무튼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본인의 반려견이 있다면 꼭 여기 한국 어질리티 연합과 함께 agility 한번 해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게 교감과 이 마음이 확실히 이 사람한테도 좋은 것 같아요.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운동도 되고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자, 결과는요?
네, 그 결과 발표해드릴까요?
네.
자, 3등부터 발표해드리겠습니다.
3등.
자, 3등 공동 3등입니다.
동메달이죠.
데미야 1위 축하드립니다. 자, 여기서 아쉽게 2등한 초파 축하드립니다. 자, 여기서 영예 1등 누리입니다.
아담 누리!
축하드립니다.
인정할 만한 결과 아닙니까?
아, 누리 1등 선물 뭡니까? 가져가세요.
아, 저 선물 전체가 다 1등.
와, 진짜요? 와, 이거 내가 더 열심히 뛰고 있네.
와, 1등이다! 야! 우리 거다, 우리 거.